2025년 10월 23일 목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31장 1절에서 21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저희는 새번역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거기에 있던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모든 일을 마치고 나서 각각 유다의 여러 성읍으로 돌아다니며 기둥 석상을 산산이 부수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버리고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집 땅에서 산당과 제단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없앤 다음에 각자의 고향 자기들의 유산이 있는 곳으로 돌아갔다. 히스기야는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을 갈래를 따라 다시 조직하여 각자에게 특수한 임무를 맡겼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각자 맡은 임무에 따라 번제를 드리는 일, 화목제를 드리는 일, 성전 예배에 참석하는 일, 주님의 성전 여러 곳에서 찬양과 감사의 노래를 부르는 일을 하였다. 왕도 자기의 가축대 가운데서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번제에 쓸 짐승을 바치게 하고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기타 절기의 번제에 쓸 짐승을 바치게 하였으니 모두 율법에 규정된 대로 하였다. 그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주님의 율법을 지키는 일에만 전념할 수 있게 하려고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에게 명령을 내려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몫을 가져오게 하였다. 왕이 명령을 내리니 유다에 와서 사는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각종 농산물의 첫 수확을 넉넉히 가져왔고 모든 것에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다. 유다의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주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릴 물건의 십일조를 가져왔다. 이렇게 가져온 것을 차곡차곡 더미가 되도록 쌓았다. 셋째 달에 쌓기 시작하여 이를 끝낸 것이 일곱째 달이었다. 히스기야와 대신들이 와서 이 더미를 보고 주님을 찬양하고 백성을 칭찬하였다. 히스기야 왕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예물더미에 대하여 묻자 사독의 자손인 아사랴 대제사장이 왕에게 대답하였다.
백성이 주님의 성전에 예물을 드리기 시작하면서부터 우리는 먹을 것을 넉넉하게 공급받았을 뿐 아니라 남은 것이 이렇게 많습니다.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인 것은 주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베푸신 까닭인 줄로 압니다. 히스기야가 주님의 성전 안에 방을 마련하도록 명령을 내리니 곧 방을 마련하고 모든 예물과 십일조와 거룩한 물건들을 각 방으로 날라다가 정확하게 보관하였다. 이 일을 책임진 사람은 레위 사람 고냐냐이고 부책임자는 그의 아우 시므이이다. 이 두 사람의 지시를 받으며 함께 일할 사람으로는 여히엘과 아사시야와 나핫과 아사헬과 여리못과 요사밧과 엘리엘과 이스마갸와 마핫과 브나냐가 임명되었다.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의 성전을 관리하는 아사랴가 레위 사람 10명에게 이런 일을 맡겼다. 또 성전 동쪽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 임나의 아들 고레는 백성이 하나님께 즐거이 드리는 예물을 받아서 주님께 드리는 일과 가장 거룩한 것을 제사장들에게 나눠주는 일을 맡았다. 고레의 지시를 받아 함께 일할 사람으로는 에덴과 미냐민과 에스오아와 스마야와 아마랴와 스가냐가 임명되었다. 그들은 제사장들이 사는 성읍으로 다니면서 동료 레위 사람들에게 임무에 따라 공정하게 먹을 몫을 나누어 주었다. 3살 이상으로 족보에 기록된 모든 남자들 외에도 날마다 주님의 성전의 순서에 따라 들어가서 책임을 수행하는 남자들에게도 몫을 나누어 주었다. 가문별로 족보에 기록된 제사장들과 그들의 갈래에 따라 임무를 맡은 20살이 넘은 레위 사람들에게도 몫을 나누어 주었다. 또 족보에 기록된 온 회중의 자녀와 아내가 딸린 식구들에게도 먹을 몫을 나누어 주었다. 그들 또한 언제라도 필요하면 그들의 신성한 임무를 수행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아론의 자손에게 할당된 성읍과 거기에 딸린 목장에 살고 있는 제사장들도 있었는데 이들 제사장 가문의 모든 남자들과 레위 사람으로 등록된 남자들에게도 먹을 몫을 나누어 주었다. 히스기야는 유다 전역에서 이렇게 하였다. 그는 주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정직하고 진실하게 일을 처리하였다. 그는 하나님의 성전을 관리하는 일이나 율법을 지키는 일이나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나 하는 일마다 최선을 다하였으므로 하는 일마다 잘 되었다. 아멘. 예배에서 삶으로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주일마다 하나님께 나와 예배를 드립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습니다. 하지만 진짜 예배는 예배가 끝난 후에 시작이 됩니다. 히스기야 왕 시대의 개혁은 바로 이 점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30장에서 유월절 예배가 회복되었을 때 그 감격은 단지 성전 안에서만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31장은 예배의 감격이 삶의 변화를 낳은 이야기입니다. 예배가 끝난 자리에서 삶이 변하고 또 그 삶이 하나의 예배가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참된 예배의 회복입니다. 예배는 죄를 끊는 삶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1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거기에 있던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모든 일을 마치고 나서 각각 유다의 여러 성읍으로 돌아다니며 기둥석상을 산산이 부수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버리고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의 산당과 제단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없앤 다음에 각자의 고향 자기들의 유산이 있는 곳으로 돌아갔다. 아멘. 여러분, 예배를 드린 유월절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 이 백성들의 삶에서 예루살렘을 떠나자마자 자신들의 마을로 돌아가서 무엇부터 했냐면 우상들을 깨 부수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은 더 이상 예전의 죄악된 삶을 계속할 수가 없습니다. 예배는 감정의 해소가 아닙니다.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결단입니다. 진짜 예배는 예배당 안에서 눈물 흘릴 뿐만 아니라 예배당 밖에서 죄를 버리게 됩니다. 우리가 주일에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입술로 여러분, 월요일부터 불의한 일, 거짓된 일, 탐욕의 그 습관들, 그것들을 모두 버려야 합니다. 예배는 죄와 결별하는 출발점이기 때문입니다. 예배가 끝나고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예배의 진정성은 바로 우리의 삶의 변화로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한 번에 될 수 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감동이 되고 또 은혜가 되고 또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알았을 때, 그때 우리의 삶 가운데에 정말 크게 드러나는 죄악부터 그리고 작은 죄악까지 하나씩 하나씩 버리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변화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 안에 죄와 결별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예배는 바로 헌신으로 이어집니다. 히스기야는 제사장과 레위인을 세우고 백성들에게 십일조와 예물을 드리게 했습니다. 7절과 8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셋째 달에 쌓기 시작하여 일을 끝낸 것이 일곱째 달이었고, 히스기야와 대신들이 와서 이 더미를 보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칭찬합니다. 예배를 경험한 백성들은 강요를 받지 않습니다. 그저 감사와 기쁨으로 자원하여 드립니다. 예배의 은혜가 깊어질수록 드림의 마음은 넓어집니다. 비단 물질로만이 아닙니다. 시간과 재능, 달란트, 여러분, 이런 것들을 기꺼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시대의 예배의 개혁은 백성의 마음이 회복되니 헌신이 넘쳤다라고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가 살아나면 헌신이 살아납니다. 헌신이 살아나면 교회가 살아납니다. 예배 없는 헌신은 부담입니다. 예배에서 흘러나오는 헌신은 기쁨입니다. 여러분, 나의 예배는 헌신으로 이어지고 있는가? 아니면 감격이 있는 그런 예배로 이어지지 않고 혹여나 반쪽짜리 예배처럼 헌신이 없는 예배가 되지는 않은가? 우리가 정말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감격은 있지만 헌신이 없다면, 여러분, 또한 헌신이 있지만 감격이 없다면 그것도 다 나중에 쉽게 무너질 예배입니다. 그리고 쉽게 무너질 우리들의 삶입니다. 예배는 정말 하나님 앞에 헌신으로 나아갈 수 있는 어쩌면 장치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 봉사함으로 나아갈 때 혹시 그것이 부담이고 또 짐이 되고 또 힘든 그런 마음, 불편한 마음이 든다면 한번 예배 때마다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가? 진정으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평강과 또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있는가? 여러분, 예배는 질서와 정의의 삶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백성들의 헌신이 공평하게 사용되도록 제사장과 레위인을 조직하고 분배 체계를 세워 나갑니다. 21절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성전을 관리하는 일, 율법을 지키는 일, 하나님을 섬기는 일, 하는 일마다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그 하는 일마다 참 잘 되었다, 형통되었다 라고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예배의 열매는 단순히 감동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함과 성실함입니다. 히스기야는 은혜를 질서로 세운 지도자였습니다. 하나님은 감정적인 예배보다 삶의 정직한 질서를 기뻐하십니다. 성실함, 정의로움, 공평함, 진실함이 예배자의 일상에서 드러나야 합니다. 예배는 감정이 아닙니다. 삶의 질서를 세우는 힘입니다. 히스기야가 충심으로 일을 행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예배가 내 일상에서 질서와 정직을 세워 나가고 있는가? 여러분, 교회 안에서만 거룩한 삶이 아니라 직장에서, 가정에서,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성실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정리하면 예배는 예배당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히스기야의 개혁은 성전에서 시작되어 삶으로 이어졌습니다. 예배의 감격이 백성의 행동을 바꾸었고, 헌신이 공동체를 세웠고, 정직한 질서가 나라를 형통하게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주일 예배로만 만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삶으로 드리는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마지막 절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하는 일마다 최선을 다하였다. 하는 일마다 잘 되었다. 여러분, 예배당에서 나서는 순간부터 진짜 예배가 시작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린 예배가 또 오늘 또 함께 말씀 묵상하며 또 주일날, 수요일날 함께 주님과 함께 예배를 드릴 때, 그리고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드린 이후에 삶 속에서 이어질 때 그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향기로운 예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적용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 정말 너 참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정말 삶에서도 예배를 드리고 있니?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각자에게도 한번 각자에게 한번 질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주일 예배 후에 나의 삶의 우상을 깨뜨리고 감사로 헌신을 회복하고 예배의 감격을 질서와 정직으로 이어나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묵상 마치겠습니다.